이천이십 년 봄 텅 빈 경기장에서 관중 한 명 없이 치르는 경기. 코로나십구와의 싸움은 현재 진행형이지만 그래도 춘천에서 K리그가 열려 행복합니다. 조재완! 조재완! 축구가 이어준 랜선 대동단결, 온라인으로 다시 뭉친 오렌지 물결. 코로나 팬데믹도 우리의 열정을 막을 순 없습니다. 따로 또 같이 부르는 응원가. 강원FC! 화이팅! 강원에프씨의 올해 첫 경기 다 같이 보러 갑니다. 춘천시 송암 스포츠타운에 위치한 강원FC 홈구장. 코로나십구 사태로 잠정 연기됐던 K리그가 마침내 개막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이십삼일 마지막 홈 경기 이후 거의 반년 만에 다시 열리는 프로축구. 잔디도 싹 정비하고 관중석도 멋지게 새 단장을 마쳤습니다. 아, 빨리 여기서 응원하고 싶다. 경기를 앞두고 구단 직원들도 바빠 보이는데요. 와, 이게 다 뭐예요? 주황주황한 거대 현수막에 센스 넘치는 응원 문구.
공무현 선수의 응원보드인데 이거 구단에서 만드셨어요?
네네. 아, 저희가 만든 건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팬분들한테 어, 이제 응원 메시지를 보내달라고 저희가 이제 어, 공모를 해서 팬분들이 만들어서 보내주신 겁니다.
이렇게 팬들이 만들어 보내준 응원보드와 현수막의 자리는 어디? 바로 여기! 나르샤 서포터즈석입니다. 경기 때마다 팬심이 그득 모이는 이 자리에 이번엔 사람 대신 응원 문구가 채워지는 거죠. 직접 찾아올 순 없지만 현수막을 통해 소리 없는 아우성을 보내고 있는 팬들! 이걸 보면 선수들이 힘이 불끈 나겠죠?
이제 이런 현수막을 통해서 어, 관중들과 함께 공유하고 함께 하고 있다는 그런 마음가짐을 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드디어 올 시즌 강원에프씨의 첫 경기가 열리는 날! 근데 한산해도 너무 한산합니다. 원래 이런 분위기 아니었는데. 다들 기억하시죠? 지난해 홈경기가 열리던 날 이곳은 완전 축제장이었습니다. 온 가족이 놀러 나와서 놀이기구도 타고 추억도 만들고 똑같이 서울전이 열리는 날인데 작년과 너무 비교되네요. 안 되겠다. 제가 분위기 좀 띄워야겠어요. 라랄라랄라라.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K리그가 개막을 했습니다, 여러분. 후! 이제 시작인데요. 이천이십 년 강원에프씨의 첫 경기, 저랑 함께 응원하러 가시죠.
짜잔! 우리의 강원FC 선수단이 도착했습니다. 버스에서 내리기 무섭게 가장 먼저 하는 건 체온 측정입니다. 그 어떤 선수라도 발열 테스트를 통과해야만 경기장에 입성할 수 있다는 사실! 어휴, 까다롭다 까다로워. 반가운 마음은 알겠지만 악수도 금지입니다. 당연히 경기도 무관중으로 치러지기 때문에 모든 입구 원천 봉쇄! 근데 제가 이걸 몰랐어요.
어? 왜, 왜 아무도 없지?
알고 보니 프로 직관러들은 딴 데 모여있더라고요.
이제 경기가 십 분 남았어요. 십 분.
아, 저희도 긴장이 됩니다. 이게 얼마 만에 시작을 하는 아, 경기인지.
그동안 쌓일 대로 쌓인 응원 포텐을 터트릴 준비 중! 그러면서 이분들이 저를 몰카로 염탐하고 계셨더라고요.
어디 계신 거예요?
저 지금 여기 송암 경기장에 와 있죠. 바로 이제 들어가가지고 으쌰으쌰 해야죠.
혹시 진영 씨, 그 경기장 메인 입구로 한번 가주실 수 있나요?
어? 지금 입장 안 되나요? 아, 네, 안 됩니다. 어?
거기 이엔석 들어가는 입구 쪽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 철장에서 경기장으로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들어가도 돼요?
안 됩니다.
왜, 왜, 아, 왜?
오늘 무관중 경기입니다.
아, 그라운드가 코앞에 있는데.
응원은 여기 와서 진영 씨 같이 합시다.
아, 그러면 제가 거기 가서 다 같이 응원을 하는 걸로 할까요?
예.
네. 네, 그 매점에서 티켓은 꼭 사오셔야지만 여기 출입 가능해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시면서 강원 응원가 하나 불러주시면 오시면 굉장히 그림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시작이다 강원 강원 라랄라랄라라라.
어, 잘하네요.
어, 역시 성악가라 다릅니다. 아.
팬들이 애타게 기다린 만큼 선수들도 이날만은 기다렸습니다. 많은 축구 팬들의 기대를 끌어모으고 있는 병수볼 시즌투 개봉 박두! 형들, 이천이십 년에도 감동의 드라마 잘 부탁해요. 오늘만큼은 저연소하게 되고 싶은 마음입니다. 원래는 오렌지 물결로 채워야 되는데 동지는 간데없고 깃발만 나부끼는 관중석, 모두를 위해 아쉬워도 당분간 참아야겠죠? 올 시즌 첫 상대는 숙적 FC서울! 역전 맛집에 잘 오셨습니다.
삼 대 이 정도로 이기지 않을까 싶은데.
역전으로 저희가 이길 것 같아요. 저희가 올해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연간 시즌권도 샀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못 가가지고 조금 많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개막해서 기분은 좋아요.
이런 자리를 빌어가지고 그래도 응원할 수 있다는 거, 축구 경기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다들 tension up 시켜봅시다!
여러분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춘천 동네 형님 나와주세요.
저는 김승대 선수 굉장히 플레이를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하나라서 오늘 김승대 선수랑 또 이영재 선수가 맞아줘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왜 첫 경기 때 벌써 숙적인 서울에프씨를 만나게 됐는데 혹시 조심스럽게 스코어 한번 예상 부탁드려도 될까요?
우리 김병수 감독님 지도하에 선수들이 하나 일치돼가지고 서울한테 실점 안 하고 이 대 영으로 승리할 것 같습니다. 뭐 집에서 혼자 응원하지만은 현장 분위기를 최대한 내보려고 뒤에다 걸어놓고 저도 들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라인업을 지금 봤는데 역시 서울도 만만치가 않긴 않더라고요, 확실히. 근데 우리 라인업도 뭐 워낙 작년에도 잘했는데 올해 라인업도 워낙 훌륭해가지고 저는 한 골 차로 이길 것 같아요. 한 이 대 일 정도?
자, 드디어 경기 시작했습니다.
경기 초반 조심스럽게 탐색전을 벌이는 선수들. 어, 잠깐만. 이거 막아야 돼. 어, 이거 막아. 어, 위험했다. 이럴 때면 가장 열성적으로 함성을 지르던 팬이 있죠? 바로 김준서 군. 준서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강지훈 선수의 골수팬, 당신을 랜선 응원 단장으로 임명합니다. 이렇게 열심히 응원하고 있는데 전반 삼십오 분, 아, 서울 박동진 선수에게 한 골 먹히고 말았습니다. 아. 그때 들려오는 음악 소리. 어? 이, 이, 지금 이 노래 소리가
뭐 연출하고 기획하고 뭐 다 하시는.
혹시 지금 심정을 혹시 춤으로 한번 표현해 줄 수 있나요?
왜 불러?
오, 웨이브. 야, 센스가 상당하시네. 그럼 우리 후반전 시작할 때 다 같이 응원 한번 하고 갈까요? 아까 그거요? 예, 아까 그거. 자, 하나, 둘, 시작. 이제 시작이다. 강원, 강원, 라랄라랄라라. 경기는 어느덧 후반 육 분. 어, 찬스다. 우와! 이거죠. 한 골 먼저 주고 쫓아가는 게 우리 강원에프씨의 주특기 아니겠습니까?
아,
아, 아, 역시
이게 용병술이죠.
아,
아.
와!
존경합니다.
김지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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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진짜.
어, 네. 준서 씨, 우리 지금 우리 팬 팬들이 지금 공통적인 입장이 하나 생겼어요. 과연 준서 씨가 후반전 끝날 때까지 그렇게 뛸 수 있을까?
저 피티 최초가
지금 저런 우리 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강원에프씨가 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가. 예람님! 어디서 보고 계세요?
차 안에서 보고 있어요.
와!
라이브
어디서? 와.
자, 여러분, 김예람님 화면 잘 보세요.
생기는 것 같지만 결정적으로는 골이 안 들어가고 있잖아요. 어?
어? 뭐죠?
어떤 게 문제일까요?
어, 뭐야?
경기장 옆에서 보시는 분들이
뭐야?
실시간보다 약간 느린 온라인 중계, 저희 쪽에도 올 것이 왔습니다.
준비하고 있어!
요거야!
미리 어, 준비
어, 뭐야? 뭐야? 준비하고 있어!
요거야! 와! 와, 환상적인 골! 와!
와, 저 뭐야? 와,
저건, 저건 무슨 골이죠?
힐킥으로 넣은 것 같은데, 와. 그것도 몸을 한 바퀴 돌리면서 넣었어요. 와.
와.
응원단장님, 우리 응원 한번 갑시다.
시작.
선찬 부탁해요.
할 수 있어, 강원!
와.
조재완! 조재완! 양건튜브님, 이제 시작이다, 강원, 강원, 라라라라라라. 아, 지금 원래 직관도 아니고 집관도 아니고 눕관. 와, 누워서까지 보는 예람씨, 지금 기분 좀 몸으로 표현해주세요.
웨이브가 아까보다 더 강렬해졌어요. 어, 그런데 그때 또?
어, 뭐야, 또 넣은 거야?
뭐야?
어? 진짜?
설마! 설마!
역전골 넣고 이 분 만에 또 급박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김승대야?
김승대!
와, 김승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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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김승대!
확실히 약속의 시간입니다.
네, 팔십 분 넘어가니까 어, 지금 눕방 하시던 분 바로 일어나셔가지고 거기서 삼십 초 먼저 막 이렇게 막 난리를 치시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골이 들어가서 그랬구나. 와.
이게 또 랜선 응원의 또 색다른 의미가.
그러니까 이게 랜선 응원에 지금 또 색다른 의미가 너무 있네.
삼 대 일로 완벽한 승리! 올 시즌 스타트가 좋습니다.
김승대 선수의 골을 예상을 했는데 딱 들어맞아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막 조재완 선수, 김지현 선수 포함해서 다른 선수들도 진짜 완전 고생 많았던 것 같아요.
네, 너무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지친 팬들에게 활력을 불어넣어준 강원에프씨의 통쾌한 첫 승리! 비록 관중석에서 함께할 순 없었지만 팬들은 변함없이 선수들과 함께 뛰었습니다. 직관 못지 않았던 직관 응원전! 무관중 경기라도 팬들이 늘 함께 있다는 걸 기억해주세요. 경기장의 문이 열리는 날 다시 만나요.